조일프라자골프클럽 오늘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홍스티비. <laughs> 와우. 내가 언제? 어떻게? 가위바위보? 가위바위보 해.
이거 가위바위보.
재미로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그냥 1등.
꼴등이지. 내가 현대 야 꼴등 치는 거지.
아, 꼴등. 가위바위보. 내가 1등이야.
응. 세게 쳐야지. 와, 이상.
네, 9번 잡는 게 맞아.
형. 그래? 뭐냐? 몇이지? 몇 번이라고 그랬어요?
1번.
2번?
두 개 갖고 있어요.
아, 똑같은 1번이야?
오! 볼! 오, 나쁘지 않아. 맞고 올라가라! 오, 내려온다. 예.
앞에 맞은 거지?
예, 탑핑. 화이팅. 오, 이거 또 탑핑이다. 오케이. 오, 또 갔다.
아니, 진짜. 샌드백 치는데 왜 저렇게 나냐고.
퍼팅이 어디 있지? 형한테 있나? 형, 거리 20m니까 잘 생각해요.
와, 나 씨.
존나 세게 칠 것 같죠? 오, 잘 쳤네?
오, 씨. 나이스 샷.
오, 나이스. 거리가 10m.
여기 어떻게 치면 되냐? 좀 빼놓고 쳐.
네, 빼놓고 치면 됩니다. 이게 파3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상황이에요. 요런 어프로치. 이거를 할 때 런닝으로 쳐야 돼요. 띄우려고 하지 말고 항상 굴린다. 그러면 상관없어요.
잠깐만, 종건아, 얘부터 치고. 야.
아씨, 너무 세다. 너무 많이. 그렇지, 나이스. 좀 세다, 형.
내리막길인데?
내리막길인데. 어휴, 많이 간다. 형님, 붙었다.
아, 나이스.
에이. 나이스.
내가 해보려는 거 아니냐.
그것도 안 되지. 나도.
예. 난 보기 그럼?
양파.
나도 양파야?
양파지. 몇 개 쳤는데. 형 계산해봐요, 형이 친 거를. 꺼내놨잖아. 꺼내놨으니까 벌타도 한 개 받아야 되고. 한 번 더. 2번 홀로 가고 있습니다. 와, 완전히 숲속이네요. 오, 여기서 치는 거구나. 자, 2번 홀 거리는 70야드. 70야드.
나이스! 아, 많이 갔다. 오, 그래도 야, 내리막길 넘어가네.
살짝 컸어요. 야, 이것도 컸네. 와, 완전 똑바로 갔는데. 생각을 안 봤네. 50을 쳤어야 돼. 이런 생각을 못했다. 그렇지. 떨어지는 게 있으니까. 오, 잘 쳤어요.
유천이 왜 그래?
잘 쳤다. On.
아, 오늘 아니야.
On 아니야?
On이네.
Good shot. 잘 갔다.
야,
와, 버디. Come on. 버디 찬스. 여기는 오케이. 전 형님 버디 찬스.
아, 아쉬워요.
아, 오케이.
5%
센 거 아니야?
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인정.
이거는 오케이.
오케이.
자, 버디 펫입니다. 네, 버디 펫. Nice 버디! Wow, good. Good. 홍스티비 최초로 버디가 나왔군요. <laughs> 그치, 이 정도 해야지.
이 정도 해야 되는 거야.
자, 3번 홀로 가겠습니다. 피칭이죠. 샌드라고 봐도 되고. 3번.
방향이 더 그래가지고.
예, 100야드입니다. 오케이. 예, 형님. 오, 잘 쳤다. 좋아. 붙어라. Oh yeah, nice 버디 찬스. 오, 잘 치네.
Nice! 아! Nice! 오, 약간 넘어갔다. 오, 좋아, 좋아. 오, 오.
예, 이 정도면 good.
Good.
7m.
오. 아까비, 아까비.
약했다.
자, 쏘리.
아, 됐어.
오케이. 자, 다음 홀 4번 홀입니다. 지금 연속 3보기인데 이번에는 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4번 홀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케이. 공을 씹어 먹었다 거의.
네. 앞대가리 맞췄는데.
네.
형도
Good shot. 볼!
피칭 쳐도 되겠다, 형도.
와. 뭐 받아? 어.
피칭 쳐도 돼. 너 뭐 쳤냐?
피. 난 두 번째 걸로 가면 되고, 첫 번째 거 죽어야 되겠다. 오케이. 잘 on이 됐습니다.
나이스 샷.
너무 섰어요.
난 약파 아니야.
형 들어갔다. 골!
아, 씨, 이렇게 세게 쳤냐?
그렇지. 다음 홀. 다음 홀은 5번 홀. 네.
뭐네?
그러게요. 사람들이 땅에 놓고 쳤어요. 다 까였어, 형님.
참, 씨발, 애쓴다, 애써, 씨.
높다. 딱 맞았어, 딱 맞았어. 딱 맞았어.
가는 거 계산하고. 좋다. 좀 크다.
아니야, 아니야.
많이 커. Come on! 파찬스입니다. 있다. 난 있어. Good! 와, 과감하다.
나이스.
아, 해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<laughs> 다음 홀 6번 홀입니다.
아, 6번은 또 이렇게 좀 쉬어가.
자, 버디 잡으러 갑시다.
야, 잘못 쳤다.
오! 라이를 봤잖아. 오케이. 라이가 심했어. 호!
아, 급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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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급해.
응, 급하면 안 돼. 오케이.
급하면 안 돼. 아, 급하면 안 돼.
7번 홀 70야드.
나이스.
오, 잘 뛰었어. 잘 뛰었어요.
파 찬스.
파 찬스. 오, 나이스. 아, 왼쪽이야. 이게 잘 쳐요. 안녕하세요. 네. 아, 나 좀 많이 저기 뒤에 갔구나. 와, 장난 아니네.
나이스. 아, 움찔했는데.
네. 옆에 사람이 얘기하면. 와, 아깝다. 8번 홀인가요? 네. 8번 홀에 왔습니다. 8번 홀 거리는 70야드. 볼까요? 오케이.
한 시간 반 치는 거네.
그 정도? 고양이 왔네. 안녕. 완전 집고양이구나, 너. 잠깐만. 귀엽다. 왼쪽. Good shot. 나쁘지 않아요.
오. 다행히.
뭐야?
다, 야! 잠깐, 하나 더, 하나 더.
아니, 내가 노린 건데.
야, 너 씨.
아까 오버돼가지고 이번엔 짧게 노렸어.
나이스 버디!
아. 이거 조심, 조심.
거리랑 이 거리랑 이 정관이 지금 이거 좁은 거야, 좁은 거야, 넓은 거야?
에이, 너무 세다. 중간이요?
적당한 거야?
적당한 거예요.
방향 이게 이렇게 나는데, 방향 맞을 때 이렇게.
아, 이렇게 나가야 된다고?
그런다고 하더라고. 형, 아, 진짜.
야!
그러니까 힘이 들어가나 봐, 이게.
어, 예.
자동적으로. 힘이 안 들어가네. 쉽지 않아, 이거.
이 형은 팔이 문제야.
우리가 힘이 있지.
아,
이제 어프로치다.
나이스 파!
나이스. 이제, 지금, 된다.
물건 없죠?
네.
네. 퇴장하겠습니다.
꽁. 꽁 쳐 넣어야지. 꽁 하나 잊어버렸지?
그럴 거예요?
이제, 난 두 개 넣어놨다. 파3는 잊어버릴 일은 없겠네.
거의 없죠?